안녕하세요. 미키라디오입니다. 첫 번째 사연의 주인공은 누굴까요? 첫 번째 사연의 주인공은 두냥님의 사연이네요. 그럼 바로 시작! 안녕하세요. 제가 4학년 때부터 좋아하던 남사친이 있었는데 걔가 좋아하는 애는 다른 애였어요. 그래서 저는 나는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2년 뒤 지금 좋아하는 남사친이랑 톡하는 사이가 되었어요. 근데 그 남사친은 2년 사이에 자기가 좋아하는 여사친이랑도 사귀고 고백도 한번 받아서 사귀었어요. 그리고 저도 사귀었어요. 저는 아직도 좋아하는 남사친한테 계속 보내는데 남사친이 잘 안 읽고 대답하는 것도 단답이고 늦게 읽고 선톡도 안 해서 여름방학하고 나서 제가 너 나 귀찮아하는 것 같아서 톡 안 할게 미안이라고 보냈어요. 그리고 남사친은 진짜 톡이 안 왔고 그렇게 여름방학은 허무하게 지나갔어요. 근데 여름방학이 지나도 톡이 안 오고 원래 학교에서 장난치며 놀았는데 이제는 아는 척도 안 해서 톡 상마에 제발 대답 좀가 프로필 콘에 answer이라고 해놨어요. 그러더니 톡이 오더라고요. 본인 말하는 줄 알고 톡 내용은 크크 싫으면 왔는데 제가 뭐가 라고 보냈어요. 아주 뻔뻔하게 그러더니 장문으로 미안 나 너 안 귀찮아 그때 폰도 고장났었고 요약했어요. 이렇게 보내더군요. 근데 아직도 바보같이 좋아하던 저는 톡을 하기 시작했어요. 1편은 여기까지랍니다. 2편도 기대해주세요. 제가 라디오는 처음이라서 <laughs> 목소리도 이상해요. 그럼 안녕.